오늘은 제가 불곡산에 가려고 지금 양주시청 쪽에 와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불곡산 등산로 입구라고 써져 있는 게 있는데 이쪽에 계단을 타고서 시작을 할 생각이에요. 그럼 먼저 오는 길을 소개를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연화사 방면이라고 써져 있는 이쪽. 지금 가는 길은 흙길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대박. 불곡산이 별로 그렇게 높지는 않은 산인데 되게 view도 예쁘고 암릉 구간도 있고 그런 재밌는 코스들이 많아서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가공 안 해도 되는 것들. 그런 거 하시는 해먹는 재미거든요.
그래서 저의 구독자분께서도 한번 가보라고 추천해 주셔서 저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구워 먹고 막 라면 끓여 먹고 이런 하시는 분들은 하면 좋아요, 확실히.
어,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우거진 산림이 너무 예뻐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경치가 올라오니까 또 이렇게 좋아가지고 잠시 멈췄다가 경치를 감상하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예뻐! 현재 양주시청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왔어요. 여기 오는 길은 되게 길이 좋고 그냥 바람, 바람 쐬면서 가기에 너무 좋은 산이라서 편안하게 왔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산 탄 지 사십오 분 정도 됐는데, 어, 이제 상봉까지, 정상까지 영 점 팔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돼서 금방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laughs> 하늘이요. 오늘 <laughs> 정상 올라가서 보는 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지금은 상봉을 가고 있는데 상봉 들렸다가 상투봉 찍고 또 임꺽정봉까지 찍어서 총 세 개의 봉을 찍고서 내려올 예정입니다. 지금 이쪽이 백화암에서 올라오시는 분들과 저희 양주시청 쪽에서 올라오는 사람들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여기. 와, 진짜 예쁘다. 오늘 저희가 바위 투어를 하러 왔는데 여기 보면은 지금 기암괴석 바위 여덟 가지가 있어요. 이거를 찾으면서 올라갈 생각입니다. 한번 볼까요? 펭귄 바위를 먼저 시작으로 복주머니 바위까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이제 슬슬 암릉 구간의 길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쵸? 우와! 이제 상봉으로 가는 계단을 따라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이 낮은데 진짜 뷰가 너무 예뻐서 지금 벌써부터 저렇게 사진 찍는 사람도 엄청 많고, 와, 강이 보이니까 너무 예뻐요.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이 길을 가기 위해서 이쪽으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백 미터만 가면은 상봉에 도착입니다. 상봉 이쪽으로 고. 지금 옆에 계단길을 따라 올라오면은 펭귄바위가 보여요. 펭귄바위.
어, 그렇게 찍으면 굉장히 멋있어요. 그래갖고 그리고 옆, 옆에서는
찍어줘야지. 이렇게?
오케이.
다리 어떻게, 다리 괜찮아요? 멋있어요?
괜찮아.
펭귄, 펭귄.
그냥.
왜 가기가 어려워요, 길이?
아니야, 여기 여기다.
뭐 어떻게 가야 돼?
왜요?
네, 해주세요. 오케이.
무섭더라고요. 여길 간 거 아니야, 저 아저씨 아까. 맞는 거 같은데요, 여기?
와, 여기도 경치 너무 좋다.
우와.
이야, 와, 너무 멋있어.
어떻게 우리 따라와.
<laughs> 와!
민지 씨 여기 어때요?
어디요?
여기 옆에.
저 옆에요? 저 옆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위험해, 위험해. 위로.
여기 왜 위로 가요?
아니야? 아니야? 거기 보자는 그런 거 같지 않나?
아, 위로 갔었다고요?
거기에서 봤을 때?
오!
여기를 왜 가지? 이 길이 있지 않아요?
맞아요. 거기로 안 가도 돼요. <laughs>
저는 제 목숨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에요.
참된 선택입니다.
네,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자, 가봅시다. 이 바위길로 가도 되고 이쪽에 계단길로 가도 됩니다. 자, 쭉 올라가 볼게요. 상봉 도착! 네, 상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요지.
상봉!
저쪽에 있는 게 지금 임꺽정봉이라고 합니다. 저쪽을 향해서 계속 가보면 좋을 것 같죠? 이제 이 계단을 따라서 쭉 내려가고 있어요. 네, 출연. <laughs> 지금 조금 내려오면 이제 다시 올라가는 길인데 상투봉이 백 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길로 해서 쭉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뭐야, 거기 있었네. 상투봉 도착. 와, 저기 절벽이 대박이네. 그래서 이쪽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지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생지바위래요. 여긴 지금 초입불 길같이 흙길로 되어 있어요. 올라가세요, 편하게. <laughs> 여기를 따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난 갈 수 있어!
파이팅!
일자! 활자! 활자! 와! 활자! 내려오세요. 네. <laughs> 여기를 따라 올라왔습니다. 여기 암릉 구간.
드디어 세 번째 바위인 물개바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쪽 뒤에 등산로로 이동을 할 거예요.
여기서 쭉 올라가면은 이제 임꺽정봉이고, 이따가 악어바위 쪽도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쪽으로 올라가면 임꺽정봉인 것 같아요. 갑자기 노랫소리가 들리는? 저기 구멍이 뚫려있네?
이쪽으로 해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만 올라가면은 정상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산에 클래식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되게 좀 특이하네요. 뭔가 평화로운 느낌도 들고. 와! 다시 로프길. 조심조심. 조심조심. 해짜. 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와. 어, 진짜요? 어! 도착! 임꺽정봉! 정상! 임꺽정봉, 임꺽정이 돼볼게요. 어짜! 어, 왜?
저거 오십만 원 주면 올라간다는 건데.
자, 됐어요.
다들 고민했어. <laughs> 오십만 원.
이제 임꺽정봉을 들렸다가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왔던 길로 조금 내려가야지 악어바위 쪽으로 갈 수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지금 상투봉 가는 쪽으로 다시 하산을 하고 있어요. 아까 올라왔던 곳. 이제 본격적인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산을 하고 있는데 지금 공깃돌 바위가 나왔어요. 공깃돌인데 엄청 크네요. 여기는 코끼리 바위. 코끼리처럼 생겼나요?
열심히 하네.
<laughs> 좀 더 가까이 볼까요?
걸으면 성공할 것 같아.
문학산에 있는 코끼리 바위가 더 코끼리 바위 같아요. 얘는 좀 더 큰 버전. 이제 쭉 내려갈게요. 와, 여기도 너무 멋있고 가는 데마다 여기는 다 돌길로 되어 있어서 기암괴석? 그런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제 쭉 또 로프길 따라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산길도 너무 예뻐요. 이 초록초록한 길을 따라서 내려가고 있는데 저기도 되게 큰 바위가 뭐 하나 있어서 저기를 구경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따라서 쭉 내려오면은 드디어 악어바위가 나왔어요.
표면이 진짜 악어의 가죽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저희 하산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지금 천국으로 가는 길이에요. <laughs> 원래 이쪽은 길은 아닌데 view가 예뻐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야, 여기 한번 올라와줘라. 여기 한번 봐줘. 원래 대교 아파트 쪽으로 하산해야 되는데 저희가 악어바위 들렸다 가느라 돌아가기엔 조금 멀 것 같아서 여기 지름길로 가기로 했어요.
더 위를 잡아야 돼.
<laughs> 할 수 있어요.
발 하나 뻗어봐요.
와, 이 밧줄을 따라서 저희가 가도록 할게요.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지금 여기 밧줄 따라서 밧줄 잡고서 갈 건데 길이 정말 좀 위험해서
제가 갈까요?
여기 쪽으로는 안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게 공깃돌바위고 저기 있는 게 삼선, 삼선바위,
와. 석탑. 삼 층 석, 석탑.
삼 층 석탑 이래요. <laughs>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갈게요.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이 분 대교 아파트에서 이제 등산로가 나와서 아래쪽으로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와가는 것 같기도 하고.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죠? 저희가 원래 대교 아파트 쪽으로 하산을 하려고 했었었는데 음, 대교 아파트가 조금 더 거리가 걸린다고 해가지고 의양공단 쪽으로 해서 하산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영 점 삼사 킬로미터 남아서 이쪽 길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유양공단 쪽으로 해서 하산을 완료를 했어요. <laughs> 어쩌다 보니 이쪽으로 내려왔네요. 이제 버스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완전 시골길이에요. 길이 조금 어렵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재밌었어요. 바위 타는 맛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그리고 낮지만 리틀 설악산이라고 부르는 이유를 알 것 같았던 그런 불곡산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끝으로 저는 다음 산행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